결국 뭐냐, 그런 부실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기업의 직원들 급여까지 챙겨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하시고, 이를테면 대한항공이다.
네.
어떻게 보면은 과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과도할 수. 네.
근데 POR, Price Operating Profit Ratio라고 PER의 혁명이라고 그랬어요.
네.
현재가 아니고 앞으로 그렇게 영업이익이 증가할 기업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대주주 지분은 한 50%가 묶여 있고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합병을 하면 뭐 삼성물산 제일모직도 논란이 많이 났잖아요.
금융당국에서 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냐. 우리 주주들이 좀 정신 똑바로 차리고선.
이제 결국에는 가치를 구해야 되잖아요. 뭐 팔려면 또 살려면 가치는 어떻게 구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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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대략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목표 주가라는 게 이제 생겨야 되는 거고.
그래서 아까 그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순이익이 일관성 있게 나온다면은 당연히 PER를 가지고서 판단하는 게 맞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영업 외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가 적지 않기 때문에 이 PER를 가지고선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거는 신뢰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지표가 없었는데 영업이익을 가지고서 좀 판단하는 그런 지표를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PER에서 그 리턴을 영업이익으로 한다는.
이를테면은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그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뭐 이를테면 한 POR, Price Operating Profit Ratio라고 뭐 그거를 하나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ratio. 네,
그래서 한 12배 또는 15배 이렇게 지표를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서는 기업 가치를 매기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음, 매기는 거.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이제 PER가 국내 개념이 도입된 게 제가 알기로는 그 국내 자본시장이 개방이 되면서 외국인들이 PER라는 개념을 갖고 와가지고 PER의 혁명이라고 그랬어요.
네,
90년대 초반에. 그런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게 안 맞아서 떨어지니까 이제 새롭게 다른 투자 지표가 들어왔어요.
네,
뭐 이를테면은 DCF 모델 같은 거 또는 free cash flow 모델.
네, 네,
근데 지금 이것들도 결국 안 맞다 보니까 또 다른 지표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를테면은 잔여이익 모델 같은 거, ROE 또는 최근에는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을 이제 좀 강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시간 관계상 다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리지만 다들 한계가 있어요, 분명히.
네.
근데 어렵죠.
어렵기도 하고요.
개인들이 판단하기도 어려운데 다들 좀 치명적인 한계가 있어요.
<laughs> 네,
제가 제 책에는 좀 자세히 기술을 했는데, 그래서 결국은 뭐냐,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기업의 영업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낸 매출액에서 기업의 주된 비용, 영업비용을 다 제외하고 얼마나 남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주식시장에서도 영업이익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아요.
네,
그래서 영업이익을 가지고선 기업 가치를 판단하는 게 제일 저는 무난하다고 보고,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현재가 아니고 앞으로 그렇게 영업이익이 증가할 기업을 계속 찾아다니는 작업하고 있어요.
네. 찾아요. 근데 이제 이 질문을 드린 게 우리나라 합병이나 이런 거 하면 그냥 시장 가격으로 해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시장 당연히 저평가된 기업을 다 사는 건데 주주들은. 그리고 이 시장 가격이라는 게 이제 회사의 가치대로 거래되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 주주들끼리 작게는 뭐 한두 주, 많게는 몇천 주 정도, 몇만 주 정도 이렇게 거래되는, 뭐 거래량이 많을 수도 있지만 대주주 지분은 뭐 한 50%가 묶여 있고, 근데 이제 합병이라는 건 회사 대 회사를 합치는 거면 회사 가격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주의 가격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것도 시장 가격으로만. 이게 이제 개선이 되려고 이제 저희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바꿔야 되냐, 이 합병을 할 때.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은 저는 EV EBITDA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합리적인 기업 가치 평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EV라는 게 enterprise value라고 하는데 이게 시가총액에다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그 가격에다가 기업의 순 차입금을 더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갖고 있는 차입금에서 갖고 있는 현금을 뺀 게 순차입금인데 이를테면 대한항공이다.
네.
그게 시가총액은 한 1조 요렇게 안짝뿐이 안 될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그런 어떤 차입금 규모를 따지면은 enterprise value는 20조 훨씬 넘어가요.
네.
그러니까 그 기업은 시장에서 20조 이상의 가치로 평가를 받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은 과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과도할 수.
근데 단순 시가총액을 보면은 싸 보이는데 이런 enterprise value를 보면은 이제 기업이 결코 싸 보이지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너무, 네. 이게 너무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합병을 하면 뭐 삼성물산 제일모직도 이게 논란이 많이 났잖아요.
네.
근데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투자자들은 당연히 시가로 평가 안 하는데 이 회사의 가치를, 네, 혹시 좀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가 여쭤봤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기업 거버넌스 포럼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 책에 적지는 못하셨지만 이제 평소에 워낙 많은 기업을 상대해봤고 투자해봤고 그리고 고객들과도 미팅을 많이 하다 보면 혹시 어느 부분이 좀 고쳐졌으면 좋겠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좀 우리 고객들, 주주들이 좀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같다. 그런 부분이 좀 있을까요?
예, 경험상 한 2가지 정도가 있어요. 뭐냐? 첫 번째, 기업들이 경영권 방어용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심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가 자사주예요.
네, 맞아요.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경영 오너 입장에서는 뭐 적은 지분으로 완벽하게 기업 경영권을 방어할 수 있어요.
네. 그죠.
근데 사실은 그 자사주 매입 재원이 다 당기 순이익이거든요.
네. 회사 돈이죠. 네.
그건 당연히 주주 몫이거든요.
네.
근데 주주 몫인 그 당기 순이익을 갖고서는 기업 경영권 방어에 쓰는 거는 당연히 좀 문제가 있고 어느 정도 제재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봐요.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매입만 해서는, 네.
그렇죠. 소각을 하면은 이제 다 그게 페어가 되는 거고
해야만 이제 전체 주주께 되는데, 매입만 해놓고 나중에 이걸 어떻게 쓸지 모르니까.
경영권 방어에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대부분이죠, 그죠?
예. 그게 이제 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당기순이익은 이제 계속 말씀드린 대로 주주의 몫이고 주주의 권리예요.
네. 네. 그죠. 네.
근데 이거를 엉뚱하게 쓰는 경우도 많아요.
음,
또는 이제 그 유상증자를 하면은 주주들이 이제 돈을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제 주주의 그런 권리인데 그 유상증자 받은 돈을 갖고서는 이 엉뚱한 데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이를테면은 실제 신약 개발하는 회사인데 유상증자로 조달한 자금을 가지고서는 저런 위험한 그런 파생상품에 투자를 해가지고 막대한 손실을 입는 기업들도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이건 당연히 어떻게 보면 사전에 좀 그거를 제재를 가해서 일정 부분은 투자를 못하게끔 그렇게 금융당국에서 좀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냐.
음, 음. 그렇죠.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개인들 같은 경우는 다 성향을 평가해서 고위험 투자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저위험도 있는데 법인도 좀 그런 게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예, 신약 개발에서 이 자금이 출처가 유상증자인데 이제
그렇죠. 당연히 그 신약 개발에 써야죠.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주주의 그 이익을 훼손하는 그런 행동들이 적지 않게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생각 전혀 못 해봤네요. 그렇게 좀 기업들도 개인들도 분명히 성향을 파악해서 해야 되고 우리 은퇴 자금이라 그러면 이제 아 이거 유상증자 자금입니다. 안전한 데 투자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기업들도 많아요. 제가 이제 책에도 좀 기술을 했는데요. 기업이 이제 실적이 부진하면 이제 돈이 없으니까 떨어지니까 이제 외부 차입을 해야 되는데 재무구조가 나쁘니까 당연히 이제 외부 차입이 힘들어지게 되면은 결국은 뭐냐?
네, 네, 그죠.
유상증자를 해요.
네,
그럼 이제 유상증자를 하면은 주주들이 쉽게 지갑을 안 여니까 이제 핑계를 대는 거죠. 이를테면 뭐 가장 핫한 산업에 진출을 하겠다.
투자를, 네,
이런 식으로 뭐 이를테면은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은 신약 개발하는 회사에 뭐 이를테면은 코로나 백신 관련된 <laughs> 기업에 투자를 하겠다.
네, 그죠. 네,
그래서 유상증자를 하는데 그런 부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했을 때 실제로 그런 신사업에 하냐?
네,
열의 아홉은 하질 않아요.
네, 음,
경험상 가보면은 항상 그래요. 지금 다각도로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6개월 지나도 똑같아요.
네. 검토만 하고 있죠.
예. 1년 지나도 검토하고 있어요.
네,
근데 유상증자를 했으니까 당연히 회사로 돈이 들어왔잖아요.
네,
주주들이 투자를 했으니까. 근데 말씀드린 대로 신사업에 하진 않아요. 그럼 그 돈이 회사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 회사는 그 돈 갖고 뭘 할까요, 과연? 그런 부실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임직원 급여로 써요.
빼가요.
임직원 급여로. 왜냐면 자기들도 그러니까 명목상 운전자본이라고 하는데 그게 다 급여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급여죠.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 그런 부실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기업의 직원들 급여까지 챙겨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하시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주주들이 좀 정신 똑바로 차리고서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